네, 실내에 왔습니다. 자동으로 열리는 버튼 정말 편하겠죠? 이렇게 바로 내릴 수도 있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브레이크를 밟으면 자동으로 닫히기까지 합니다. 보이시죠? 조금씩 조금씩. 그죠? 편하게 타실 수가 있으니까 이것도 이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선 실내는 정말 고급스러워요. 크리스탈 인테리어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보시면은 계속 이렇게 웅장하게 조금씩 조금씩 은은하게 불빛이 나오죠. 이런 부분들이 세세하게 다 준비가 되어 있다 보니까 7 시리즈를 탔을 때 정말 만족감이 대단할 것 같아요. 그런 부분도 있고, 시트의 포지션은 이쪽이 보시면은 안쪽까지 다 메리노 가죽으로 전부 다 덮어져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다 신경을 썼고, 이 시트 포지션은 이쪽 문 쪽에서 하실 수 있으니까 그것도 참고해 주시면 하고요. 자, 우선 핸들도 한번 보시면은 이 핸들이 동그랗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딱 잘라져 있죠. 이 잘라져 있는 디자인이 D컷 핸들이라고 하는데 되게 편리하게 잡을 수 있어요. 그래서 한 손으로 운전하기에도 편하고 두 손으로 잡고 운전하기에도 편한 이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 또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이쪽에 그 인포테인먼트 그 시스템 자체가 되게 직관적으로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크루즈 컨트롤, 반자율주행, 그리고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 이 기능들이 되게 깔끔하게 작동할 수 있으니까 이런 것도 참고해 주시고, 이쪽은 이제 뭐 디자인이라든가 이 시리 같이 부를 때 이거 뭐 해줘, 뭐 해줘라든가 이런 식으로 작동하는 기능들이 다 들어가 있으니까 바로바로 누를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모니터도 되게 와이드하게 쭉 파노라마 이제 디자인으로 디스플레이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안쪽도 보고 이쪽도 크게 길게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이것 또한 장점이고, 이제 무선으로 핸드폰으로 해서 안드로이드 오토라든가 아니면 애플 카플레이를 바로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되게 편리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7 시리즈만의 또 장점도 또 있죠. 여기 이제 eSIM이 들어가는 것도 있어요. 이게 이제 통신사를 통해서 여기서 영상을 본다든가 아니면 전화까지도 여기에 심을 수 있다라는 기능도 있으니까 이것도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이제 기어 쪽으로 와봤습니다. 이쪽에는요, 이것도 똑같이 이 세 가지가 크리스탈로 되어 있기 때문에 되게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있고요. 시동 버튼도 이렇게 크리스탈로 되어 있고, 그리고 기어 노브도 toggle식이죠. 앞쪽, 뒤쪽 해서 드라이브, 후진 이렇게 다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와, 그리고 iDrive 컨트롤러가 되게 고급스럽고 부드럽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옆으로 눌렀을 때에도 좀 묵직하게 이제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돌렸을 때에도 좀 고급스럽다는 거, 이런 거 참고해 주시는데, 여기서 좀 살짝 단점이 있긴 해요. 이게 뭐냐면 햇빛이 엄청 비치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반사가 돼서 눈에 그 눈뽕을 맞습니다. 이게 정말 독특한 것 같아요. 이거를 신경을 썼으면 좋았을 텐데, 그래서 이것만 좀 아니면 정말 고급스러움을 좀 더 가져가지 않았나 라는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도 이쪽도 있네요. 여기 있는 볼륨 조절 버튼도 이렇게 크리스탈로 되어 있으니까 그것도 참고해 주실만 하고요. 이 누르는 버튼 또한 이렇게 해서 올릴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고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것도 참고해 주실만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무선 충전 다 들어갈 수 있게 핸드폰도 다 되어 있고요. 이거 여기 안에 컵도 2개, 그리고 닫을 수도 있다라는 거, 이렇게 고급스럽게 닫을 수도 있다라는 거, 그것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에 보시면 버튼이 있어요. 이 대시보드 안에 있는 콘솔을 열 때는 이렇게 눌렀을 때 자동으로 열리게 되고 닫을 때만 이렇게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쪽에 있는 거 되게 이거 뭐예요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거 그냥 여기 바람을 조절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전자식으로 되어 있으니까 이것도 좀 고급스러우면 한층 더 할 것 같고요. 그리고 max, rear 두 가지가 되게 간단하고 정말 직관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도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바람도 이런 식으로 돌려서 여기서 이제 오른쪽으로 보내고 싶으면 이게 잡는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 이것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뒷좌석이었습니다. 7 시리즈 하면은 뒷좌석이죠. 정말 고급스럽고 정말 내가 이 차를 산 이유이다 라는 거는 뒷좌석에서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정말 3.2m 휠베이스답게 정말 여유롭고 편하게 앉으실 수가 있고요. 이 시트 포지션도 과거에 이제 그 구형 디자인들과는 완전히 달라진 느낌입니다. 시트를 꼭 한번 앉아 보셔야 돼요. 여기가 되게 푹신푹신하고요. 정말 장거리 여행을 하실 때에도 되게 편하게 오랫동안 하실 수 있다라는 게 정말 장점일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 앞에 디자인도 되게 고급스럽고 여기도 따로따로 독립으로 되어 있는 듯한 느낌, 그리고 스포츠 시트 같은 느낌의 디자인들이 정말 또 고급스러움을 더하고요. 이쪽 안쪽에는 이제 C타입으로 해서 핸드폰 충전한다든가 아니면은 이쪽에 옷걸이를 해가지고 옷걸이를 거는 곳도 있어요. 이거 액세서리로 구매하시는 건데 이런 것도 세세하게 신경을 써놨고요. 자, 그리고 뒷좌석에 7 시리즈의 묘미죠. 이 여기 있는 시네마 이 디스플레이가 정말 멋집니다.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펼치기를 눌렀을 때 전부 다 이 블라인드 싹 다 올라가고요. 뒤쪽도 올라가고 양옆도 올라가면서 이렇게 크게 볼 수 있는 디스플레이가 준비가 되죠. 여기는 정말 많은 것들이 들어가 있어요. 보시면은 프라임 비디오도 있겠지만 넷플릭스, 유튜브, 그리고 여기에 있는 디즈니까지 모든 거를 다 OTT를 보실 수 있다라는 게 엄청난 장점이에요.
여기 만약에 이제 자녀분들이 뒤에 타신다던가 아니면은 뭐 이제 대표님들께서 장거리로 멀리 가신다던가 했을 때 뒤에서 보시면서 가는 거죠. 그리고 대표님들도 유튜브 많이 보세요. 유튜브 보시면서 나의 필요한 정보들 이런 것도 가면서 볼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시간을 이제 핸드폰 이렇게 작게 보는 게 아니라 편하게 뒤로 누워서 뭐 거북목 신경 쓰지 않고 뒤로 누워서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편리하게 보실 수가 있어요. 이거는요, 그냥 이제 이심이라는, 방금 말씀드렸던 이심이라는 통신사를 통해서 여기를 바로 데이터를 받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 크롬캐스트를 연결을 해서 핸드폰과 연동한 다음에 이제 크롬캐스트로 이쪽을 전부 다 연동을 할 수 있다라는 거, 그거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큽니다. 이제 보시기에도 되게 편한데 꼭 이거는 한번 그 영상도 한번 보여드리면 좋겠지만 8K까지 됩니다. 되게 고화질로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런 것도 한번 참고해 주시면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핸드폰 무선 거치대 다 있죠. 그리고 이쪽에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컵홀더까지 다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 그거 정말 좋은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정말 편하게 누울 수도 있고요. 정말 한번 잠들고 싶네요. 너무 편해서. <laughs> 그리고 이쪽에 있는 선루프도 막혀져 있죠. 열리진 않습니다. 그냥 이제 이렇게 쫙 파노라마로 되어 있으니까 이런 것도 참고해 주실만 하고요. 그리고 시트 포지션은 여기서 다 터치 커맨더가 여기에 다 있기 때문에 여기서 조절이 다 가능합니다. 어떻게 되냐? 이런 식으로 여기 움직이는 거 보이실까요? 이런 식으로 이 길이나 아니면 앞으로 좀 더 당긴다든가 아니면 뒤쪽으로 한다든가 이런 것도 다 되고, 접기하면은 이렇게 접으면서 편하게 앞쪽을 보실 수 있다라는 거, 이것도 참고해 주실 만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이제 VIP 시트잖아요. 이 VIP 시트 같은 경우도 시트 보시면은 이렇게 조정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편하게 눕기 하면은 라운지 설정이 되죠. VIP 라운지 시트고요. 여기 참고해 주실 만할 거는 이렇게 펴지고 있는 동안에 이거는 이제 그 일반적인 740, 740D, 740i 그리고 i7 이렇게 있는데, 우선 740i VIP 시트가 있지만 여기서 740i에 리미티드라는 모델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1억 6천만 원대 정도 되는데, 그때는 이렇게 이 시어터 스크린이라든가 아니면은 VIP 시트가 빠져 있다라는 거, 그것만 참고해 주시면 되고, 되게 편하죠? 다리도 걸 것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편하게 누워서 갈 수 있습니다. 이게 정말 편한 것 같아요. 이것도 한번 참고해 주시면 할 것 같고요. 다시 리셋하면은 돌아온다는 거, 길게 되어 있죠. 되게 편리합니다. 자, 그리고 이쪽도 되게 넓어요. 이쪽도 넘어가는 데 있어서 되게 편하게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편한 자세를 볼 수가 있다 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실내 한번 리뷰 도와드렸습니다.